이쪽 영역이 어, 특히 더 이 수혜폭이 커질 수 있지 않나. 삼십 개 기업을 아예 선정해서 얘네한테 몰빵해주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 아,
지금까지 봤던 DDR5 수혜보다 앞으로 수혜가 더 크게 남아있는 기업들.
그 다음에 좀 대, 지난 이슈긴 한데 지난 칠월에 정부가 반도체 초강대국 달성 전략을 발표를 했잖아요.
예. 어, 예.
그래서 오 년간 뭐 삼백사십조 원을 지원하겠다.
예.
그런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서 좀 볼만한 섹터라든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예. 일단 기본적으로 소부장이라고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못하는 거, 해외 기업들밖에 못하는 거 우리가 빨리 국산화해와 국산화해와 기업들을 등 떠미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래서 소부장이라는 것은 어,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주제 프로젝트들이 있고, 야, 요 프로젝트마다 요 프로젝트마다 국산화 무슨 뭐 제품 개발 딱딱딱 과제를 내주는 것이죠. 그럼 여러 기업들이 손을 잡고 이 과제를 수행하면서 성공하면 제품을 국산화해서 이제 판매까지 하게 되는 것이고, 실패하면 이제 정부 지원금만 꿀꺽하고 끝나게 되는 건데, 어, 지금 이 소부장이라는 분위기가 계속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을 밀어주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일단 일 차적으로는 당연히 우리나라 메이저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 모두 싹 다 긍정적입니다. 싹 다 긍정적. 왜 그런가 하면 이들 기업이 모두 다 정부 지원금을 받고 하고 있는 알앤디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성과를 거의 이제, 어, 반값에, 할인된 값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매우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것이죠.
음, 아, 음,
그런데 이제 당연히 소부장이 수혜가 되는 것은 맞지만 그 중에서도 좀 누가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법한가라고 좀 질문을 주셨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
네.
어, 지금 사실 우리나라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을 가만히 보시면, 어, 지금까지 잘 성장해온 기업이라 하더라도 꼭 기술력이 좋아서 꼭 우리가 잘해서 성장한 기업이 아닌 경우가 되게 많이 보입니다.
어, 그럼 어떻게 성장했어요?
예. 비록 이 제품은 뭐, 예, 뭐 미국에, 일본에 해외 기업이 가장 잘하더라도, 가장 좋은 제품을 잘 만들더라도 우리나라 기업은 저가형 제품 정도 할 수 있어?
아,
그럼 니네 거 저가형이라도 니네 거 써줄게.
아,
고가형은 비싼 건 쟤네 거 써오고 저가형이라도 니네 거 써올게.
음,
그래서 반도체를 만들 때 반도체를 만들기 쉬운 공정이 있고 어려운 공정이 있는데 쉬운 공정이라도 우리나라 거 밀어줄게. 이 분위기가 지금까지 확대가 되어 왔고 이러한 분위기를 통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성장형 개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러면 이들 기업이 비록 지금까지 제품을 팔긴 했지만 여전히 기술적 격차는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해외 기업에 비해서.
어, 네네.
그럼에도 팔려왔지만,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처럼 해외와의 기술 격차가 큰 기업들, 아직은 갈 길이 멀어요. 왜? 아직 이 영역은 우리도 제품을 꾸준히 팔아오긴 했지만 일본 애들이 점유율을 칠십 퍼센트를 꽉 쥐고 있어요. 미국 애들이 점유율을 팔십 퍼센트를 꽉 쥐고 있어요.
음,
이런 영역에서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나라가 정부가 그리고 삼성하이닉스가 등 떠밀면서 저것 좀 빨리 국산화 해올래? 저것 좀 빨리 국산화 해올래? 더 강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지금까지 제품을 발, 잘 팔긴 했지만 기술 격차가 여전히 상당히 남아있는 기업들, 어, 이런 기업들이 좀 개인적으로는 더 수혜 범위 있지 않나.
아.
그러한 대표적인 기업이 뭐 에스엘에스텍의 blank mask 같은 경우, 동진쎄미켐의 photoresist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뭐 증착 식각 장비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이제 뭐 주성엔지니어링, 유진테크, 뭐 원익아이피에스도 있고 에이피티씨 같은 기업도 있고, 이런 기업들이 모두 이 범주에 들어간다.
음. 음.
어, 비록 이들 기업 제품도 물론 좋긴 좋습니다만 해외 기업들과의 기술 격차는 상당합니다. 굉장히 상당합니다. 그래서 어, 이쪽 영역이 어, 특히 더 이 수혜폭이 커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또 하나 이제 일조 오천억 원을 투입을 해서 스타 팹리스 삼십 곳을 육성한다라고 밝혔는데, 그렇다면 약간 팹리스 기업 중에서 볼만한 기업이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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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일단 지금 정부에서 이야기하길 공식적으로 삼십 개 기업을 아예 선정해서 얘네한테 몰빵해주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 아 진짜요?
예, 그러면 이 진짜 삼십 개 기업을 선정할 겁니다.
오.
그러면 사실 이 삼십 개 기업이 누가 될지는 우리가 지금 예측하기 쉽진 않겠죠.
음. 음.
하게, 그렇지만 좀 지금까지 가능성을 보여왔던 기업들, 결국에는 지금 상장사 팹리스 기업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역시나, 어, 지금 상장되어 있는 팹리스라면 정부 지원을 받을 공산이 좀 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데 사실 단순히 정부 지원만 해주면 그거는 우리가 투자하는데 중요한 변수는 아니죠.
음.
이들 기업이 지원을 받고 계속 새로운 제품을 판매하고 확대 나가고 실적을 증가시켜 나가고 끊임없이 주-, 주주이익을 늘-, 늘려 나가야지만 우리가 투자의 관점에서 투자할 가치가 있는 기업이 되는 것이겠죠.
음.
이런 관점까지 좀 늘려서 좀 더 장기간을 보자면 지금 우리나라의 팹리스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가? 어, 지금 팹리스 기업들을 쫙 조사해 보니까 팹리스 기업들이 하나같이 이 답변을 제일 많이 했어요. 일 번이 우리나라에 인력이 없다 그럽니다. 칩을 설계해줄 인력이 없다 그래요. 근데 이 문제는 어차피 모든 팹리스 기업들 다 똑같은 것이고 인력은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입니다.
아. 음.
어, 정부에서 계속해서 반도체학과 신설을 장려하고, 어, 반도체 인재 양성 계속해서 확대한다 이야기 나오고 있고, 실제로 대학들도 반도체학과를 모두 만들었습니다.
어.
어, 예전에 성대를 시작으로 이제 서울대, 연대, 뭐 고대까지도 이 학과 입학하기만 하면 뭐 상관없어, 학점 상관없어, 나중에 그냥 무조건 반도체 기업 입사할 수 있어, 혜택을 주면서 지금 끌어들이고 있다는 것이죠.
어. 음.
그럼 인재는 앞으로 장기적으로 늘어날 문제이고, 그럼 두 번째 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이 팹리스라는 것은 이 본연의 생태계적으로 결국에는 대기업에 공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우리가 제품을 개발해서 하나의 제품을 개발하면 이 제품을 최대한 많이 팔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제품을 대기업에 공급할 수 있어야 돼요. 어, 가장 큰 손 반도체 기업들한테 아니면 전자제품 기업들한테 뭐 디스플레이 기업들한테 공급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지금까지 우리나라 팹리스 기업들은 대부분 영세하고 작고 규모가 사이즈가 또 인력도 작다 보니까 우리 분명히 기술력 좋은 거 맞는데 입찰 붙으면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음.
아, 야, 경쟁사가 퀄컴이잖아.
음.
경쟁사가 엔엑스피잖아. 야, 너네 기술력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니네 공급하다 갑자기 망하는 거 아니야? 또 끊기는 거 아니야? 어, 영속성 있어? 생산성 담보할 수 있어? 니네 혹시 제조 파운드리 쪽에다가 이제 칩 제조를 맡기면 니네 비싸게 주고 맡기게 되는 거 아니야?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이런 우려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기술력 갖고 이 수주가 안 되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음. 아. 음.
결국에는 규모의 경제를 이루어서 대규모 납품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 밑거름이 생겨야 되는데, 이 밑거름이 생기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조금 더 인위적으로 우리 기업들 제품을 억지로라도 사주든지 아니면 이들 기업 간의 인수합병을 통해서 스스로 몸집을 불려야 됩니다.
아. 음.
몸집을 불려야 되는데 이러한 가시성이 나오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어떤 기업이다라고 콕 집어 이야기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렵지만 지금까지 그나마 가능성을 가장 많이 보인 기업은 아무래도 LX세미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LX세미콘은 이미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원래 엘지 계열사에 속해 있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엘지 디스플레이 쪽으로 디스플레이 관련된 칩을 주요하게 팔아왔는데 이제는 엘지전자가 우리가 수많은 가전제품을 만들 때 사용되는 이 저사양 반도체를 그동안 일본 거 백 퍼센트 의존해서 써왔지만 앞으로 좀 우리가 국산화 확대해보겠다.
음. 음.
그럼 그 국산화 누구한테 맡기겠습니까? 당연히 LX세미콘이 주요한 첫 번째 타겟이 됩니다.
음.
역시나 LX세미콘이 딱 때맞춰서 우리가 이제 엠씨유라고 불리는 이 저사양 칩을 어 이제 사업 확대하겠다 나옵니다.
아.
누구 타겟으로 하겠습니까?
음.
엘지 타겟으로 하는 거죠.
음.
어, 그리고 또 이뿐만이 아니죠. 기존의 이 자본력을 활용해서 어, 새로운 기업을 엠앤에이에서 확대해 가거나, 아, 인수합병이 안 되면, 즉 엠앤에이가 안 되면 합작사라도 차려서 또 신사업, 차량용 반도체 같은 영역으로 어, 나아가거나 이런 게 훨씬 더 수월한 영역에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좀 이미 성과를 보인 기업 중에는 사실상 LX세미콘, 그 다음에 조금 이제 가능성을 조금 더 어, 거의 확실시는 LX세미콘이고 조금만 더 가능성을 낮추게 되면 어보브 반도체 뭐 이런 기업들까지 조금 늘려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직은 좀 이 결국에는 이 주주 이익으로 돌려주는, 돌려주는 이 성과까지 나오기에는 시간이 또 역시나 긴 문제이다 보니까 아직은 좀 테마성이 짙은 이슈이다.
음. 음. 아. 음.
이렇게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길게 보고 접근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있는 기업들 몰아주는 정책이 있고 또 있는 기업들이 또 더 잘 가능성은 또 큰 상황이다.
음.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하반기에 DDR5 출시 경쟁이 본격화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약간 이와 관련된 주식들에 대한 관심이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이 관련 기업은 또 무엇이 있는지, 실제로 약간 DDR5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 궁금합니다.
네. 아, 예. 네. 예. 이 디디알 파이브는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질문을 많이 받아왔던 가장 넘버원 질문 중 하나일 겁니다. 손가락 다섯 개 뽑아볼 수 있는.
네네.
그때부터 이제 누가 수혜가 되냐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이제 올해 초반까지만 해도 이러이러한 기업들이 수혜군에 들어가 있어요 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만, 어, 이제 초반이 넘어오면서부터는 디디알 파이브에 대해서는 가급적 언급을 좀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아, 수혜 누가 있어요?
어.
라고 물어보시면 거의 끝물이에요 라고 답변을 드려요. 왜 그런가 하면 어, 예, 맞습니다.
아, 진짜요? 오.
실제로 일단 디디알 파이브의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영역이 이제 칩을 만드는 과정에서 칩의 외형을 만드는 후공정의 영역이 가장 큰 수혜를 봅니다.
음.
왜 그런가 하면 디디알 포에서 이제 파이브로 딱 칩이 바뀌게 되면 가장 크게 바뀌는 것은 칩의 외형과 작동 방식입니다. 그럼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후공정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후공정 기업들, 특히 장비, 테스트 장비 기업들, 아니면 뭐 handler를 만드는 기계 부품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이제 꼽아드렸는데, 이들 기업이 실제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대규모 이 장비 투자, 설비 투자 사이클 때 디디알 파이브 장비를 이미 많이 팔았습니다.
음.
많이 팔았기 때문에 이제는 지금은 정점을 찍고 이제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 분위기예요. 이러한 분위기에서 이들 기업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 매우 어렵고, 어, 그나마 조금 아직까지, 아직까지, 어, 지금까지 봤던 디디알 파이브 수혜보다 앞으로 수혜가 더 크게 남아있는 기업들 누가 있나 좀 몇 개만 굳이 뽑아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피씨비 기판을 만드는 기업들이 있긴 있겠습니다만, 요 말씀을 드리면 또 내일 또 막 몰빵 매수하시는 분들 계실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
이 기판 기업들도 위험한 이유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티엘비 같은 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판매하는 주력 제품들이 이 메모리 반도체 제품들에 어, 특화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대략 절반은 디디알 파이브 수혜가 계속 확대되는 그러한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음.
어, 그런데, 어, 이 티엘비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피씨비 업종이 지난 공급 부족 사태를 계속 겪으면서 기판들의 단가가 모두 다 뛰었죠.
음.
원래는 최고 사양, 가장 성능이 좋은 피씨비 기판 중심으로 가격이 뛰었지만 모든 기업들이 다 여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다른 저부가가치 기판들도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타이트해지면서 가격이 모두 다 뛰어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이 기판 기업들이 이미 실적도 피크까지, 주가도 피크까지 올라온 상황인데, 여기서 디디알 파이브의 이 판매량, 즉 Q의 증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한들 P의 감소 효과가 함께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우려스럽다라는 겁니다.
아. 음.
이 P라는 것이 물론 디디알 포 기판보다 디디알 파이브 기판이 대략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더 비싸긴 합니다. 비싸긴 하지만 이미 모든 제품들의 가격 기저가 다 올라온 상황에서 얘가 무조건 더 올라갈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기는 매우 확답하기 어렵다라는 것이죠.
음. 어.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를 감안하면 판매량 증가 효과, 이 판매량 증가 수혜는 이 티엘비 같은 기업들한테 분명히 남아있는 요인이지만 아무래도 좀 이 실적, 전체적인 실적까지 좀 무조건 증가할 거라고, 그래서 주가도 더 갈 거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다, 좀 risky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그러면 이 테스트를 할 때 사용되는 장비는 디디알 파이브용 장비는 이미 상당 부분 이천십구 년부터 일찍이 많이 들어갔고, 그럼 이제는 디디알 파이브가 찍혀 나오기 시작하면 이들 장비가 칩들을 테스트하는 과정이 계속 반복이 되겠죠.
음.
이 과정에서 테스트에 사용되는 핀이라는 부품이, 조그마한 이제 핀이라는 부품이, 어, 이제 점점점 수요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찍혀 나오는 물량이 많아질수록.
음.
대표적으로 이제 뭐 ISC라는 기업이 요 디디알 파이브의 칩을 전수검사할 때, 어, 사용되는, 어, 실리콘 러버 타입의 핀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ISC 또한 역시나, 어, 지금 아직 이 Q의 증가 효과는 분명히 남아있어요. Q의 증가 효과는 추후에 기대가 되는데 지금까지 이 메모리 반도체 쪽 말고 비메모리 반도체 쪽으로 계속해서 제품 판매를 꾸준히 확대해 오면서 꾸준히 확대해 오면서 이 기업의 실적도 굉장히 많이 증가했고, 어, 지금까지 실적이 많이 증가했고 제품 판매를 많이 늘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둔화가 발생할 경우에, 어, 이 기존 실적의 증가가 좀 끊기는 경향이 나타날 우려가 분명히 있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디디알 파이브만 고려하기에는 또 이 비중이 충분히 크지 않을 수 있으니까라는 우려가 좀 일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아이에스씨가 아무래도 제 지난 보유 종목이었다는 내용을 좀 블로그에 며칠 글을 썼었거든요.
아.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좀 이제 리스크 대응 관점에 대응 관점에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드리고 있고, 어, 이제 또 한 가지 기업은 이제 아비코전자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어. 음. 음.
여러분 컴퓨터를 딱 열어보시면 램이라고 불리는 기다란 부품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초록색 기판에 디램 칩이 여러 개가 딱딱딱 붙어 있는데 이 램이라는 기판을 가만히 보시면은 수많은 회로들이 그려져 있고 이 회로들 중간중간마다 조그마한 전자부품, 저항기라고 불리는 수동전자 부품들이 잔뜩 붙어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런데 요, 요 이 디램이 디디알 포에서 디디알 파이브로 이제 바뀌게 되면 여기 사용되는 부품의 수요도 증가할 뿐만 아니라, 어, 조금 더 고성능의 부품이 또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음.
왜 그런가 하면 이 디디알 파이브라는 녀석은 이 전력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전력 관리를 요 부품이 직접적으로 수행하게 되고, 전력 관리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수동소자가 반드시 많이 필요해요.
음.
예를 들면 metal power inductor라고 불리는 이러한 새로운 부품은 지난 디디알 포에서 쓰이지 않았지만 파이브부터 쓰이기 시작하는 부품, 부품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아비코전자도 앞으로의 Q 증가 여지는 남아있는 기업이다.
음.
이렇게 이제, 어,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음.
그런데 이 아비코전자도 아비코테크라는 자회사가 있고, 이 아비코테크가 이제 피씨비 기판 사업을 하는데, 이 기판 사업이 이제 전장 쪽이에요. 자동차 부품 쪽.
음.
그런데 이 자회사가 좀 그동안 많이 말아먹은 경향도 있었기 때문에 좀 요거는 약간 주의할 포인트다.
음.
요걸 좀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